안녕하세요. 형중개사 진영입니다. 오늘은 서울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고 GTX-C가 개통되는 의정부역과 또한 1호선 회룡역과 가까운 현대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의정부시 호원동 7번지고 회룡역 근처입니다. 고객들이 모델하우스에 내방하셔서 선호하는 84A 타입을 보겠습니다. 84A 타입의 특징은 넓은 현관 입구와 넓은 복도, 그중 40평대에서나 볼 수 있는 넓은 주방과 주부들의 편리성을 생각하고 설계한 주방 팬트리, 3종 주방 통창문으로 판상형 구조의 맞통풍의 시원함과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10평대에서 볼 수 없는 고객들이 감탄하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고 드레스룸이 있는데도 방 또한 적지 않은 크기입니다. 지금 84A 타입은 빠르게 물량이 나가고 있고요. 직접 오셔서 보시면 더 만족하실 겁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빠르고 성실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